사패산이나 의정부 시청에 있는 도봉산이나 또 그 반대편에 있는 수락산 같은 데를 많이 가고, 그다음에 가족끼리는 갈 곳이.
안녕? 난 티티. 친환경 세상으로 따라와봐. 바람하늘 원해? 이원해. 상쾌한 드라이브 원해? 이원해. 친환경 세상 원해?
이원해. 이원.
안녕하세요. 저희는 E1 서비스교육팀 1팀 노수진,
임현아입니다.
저희 서비스교육팀은 총 2개의 팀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저희 1팀과 함께 의정부 녹양충전소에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저희 북대구편 아직 못 보신 분들 계실까요? 저희가 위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저희 1팀의 북대구편도 한번 시청하고 와주세요.
그럼 오늘은 의정부 녹양충전소에서 충전소행 함께 하실까요?
네, 저희 이원에서는 4월 21일부터 5월 21일까지 한 달간 저희 이원 캐릭터인 TT 런칭 기념으로 TT 카페를 운영 중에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 서비스 교육팀도 기존에 진행하던 충전소 교육과 컨설팅 활동이 아닌 TT 카페 활동을 중점적으로 활동하고 있어요. 그럼 저희 활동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이쪽으로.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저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손소독 먼저 도와드릴게요. 사장님 유튜브 보세요.
예.
네, 유튜브에 저희 이원에서 운영하는 채널이 있어요. 오렌지
아, 오렌지.
테레비. 이원에서 운영하는 채널이거든요. 여기 많은 컨텐츠들이 있어요. 뭐 LPG 차량에 관한 것도 있고, 아니면 LPG 뭐 차량 리뷰하는 것도 있고. 네, 감사합니다. 이원에서 운영하는 채널이 있는데 오렌지 테레비라고 트럭에서 바꿔가주시면 되세요. 커피, 여기 커피 바꿔가시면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이원 서비스 교육팀이라고 해서 이원 충전소 전국을 다니면서 뭐 교육도 하고 이렇게 이벤트에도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네.
근무자님이란다. 고객님, 여기 충전소 이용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여기 오니까 한 10년 넘어요.
10년이 넘으셨어요?
예, 예.
왜 이 충전소를 오시는지.
대로변에 있어 가스 충전하기가 쉽고, 또한 여기 종업원들이 항상 친절하고 서로가 우대관계를 갖고 있어서 좋습니다.
저희가 이제 전국을 다니면서 맛집을 다니고 있는데 혹시 의정부에 맛집 추천해 주실 만한 곳 있으신가요?
의정부에서 맛집이라고 하면은 전국에서도 다 알다시피 부대고기가 있는데 거의 대동소이하게 음식 맛이 비슷하니까 어느 상호가 제일 먼저 생겼다고는 말을 못 드리겠네요.
맞아요. <laughs> 그러면 의정부에는 가족들이랑 주말에 놀러 갈 만한 곳 어디 있을까요?
놀러 가면 등산하는 사람은
팔공산, 앞산.
산 위주로. 봄에는 벚꽃도 많이 피고 꽃 많이 피나.
벚꽃은 대구의 팔공산.
여기 사패산이나 의정부 시청에 있는 도봉산이나 또 그 반대편에 있는 수락산 같은 데를 많이 하고, 그다음에 가족끼리는 갈 곳이 송추, 계곡 그런 곳이 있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근데 굉장히 힙하세요.
네.
<laughs> 멋있으세요.
<laughs>
헤드폰 딱 끼시고 오늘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의정부 녹양충전소에서 근무해주시고 계시는 근무자님을 한번 인터뷰해 볼 건데요. 여기 근무하신 지 혹시 얼마나 되셨죠?
7년 정도 됐습니다.
7년이나 되셨어요. 그럼 엄청 오래되신 거죠?
예.
네, 여기 녹양충전소만의 자랑이라고 할 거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예, 저희가 작년 9월 달에 저기 신형 세차기로 교체를 했는데요. 예, 프리미엄 서비스를 하고 있어서요.
고객을 이제 특화된 서비스로 이제 새 차로.
예, 예.
그래서 지금 작년 9월에 교체가 돼서 그런지 나오는 차들마다 엄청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어요. 그러면 서비스 교육팀이 전국을 다니면서 맛집을 다니고 있는데 의정부 맛집 뭐가 있을까요?
예. 설악원이라고 만두 전골집이 있습니다.
그러면 의정부에 뭐 가볼 만한 곳도 있을까요? 가족들끼리 놀러 갈 만한 곳.
예, 수락산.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는 녹양충전소 인근에 위치한 의정부 미술도서관에 왔습니다.
이곳은 작년에 한국건축문화대상에서 우수상을 수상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내부가 굉장히 기대됩니다.
네, 그리고 요즘에 SNS에서도 굉장히 핫한 곳이고 드라마 촬영도 많이 했다고 해요. 그래서 잠깐 들어갔다 왔는데 가족분들도 많이 놀러 오셨더라고요. 네, 도서관이니만큼 좀 조용하게 구경하고 나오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점심 먹으러 왔는데요. 충전소에서 소장님께 추천받은 맛집 중에 하나인 설악원으로 만두 전골을 먹으러 왔습니다. 리뷰 보니까 굉장히 깔끔하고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더라고요. 그리고 전국 5대 만두 전골집 중 하나고 안심식당으로도 선정되었다고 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국물 먼저 먹어봐야지.
깔끔해요?
맛있어요.
진짜 깔끔하다.
부추랑 버섯 많이 들어가서 너무 좋아요.
포장해야 되는 느낌 아니야?
애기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눈물 흘리는 거예요? <laughs> 만두전골 먹다가 울 줄이야.
좀 넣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약간 숙주랑 헷갈릴 정도로 면이 좀 얇고 투명한 그런 느낌이에요. 뜨거워.
천천히 먹어요.
국물 너무 맛있다.
완전 진해 보여. 네, 저희는 다음 코스로 파크 프리베라는 카페에 왔는데요. 여기의 장점은 일단 잔디밭이 넓게 깔려 있어서 놀기 좋다는 점. 그리고
카페 뒤편에는 승마 체험관과 마구간도 있어서 말도 구경할 수 있고 포니 체험관도 있어요. 근데 어린아이들만 체험할 수 있어서 조금 아쉬웠지만 포니들의 먹이를 줄 수도 있고 구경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네, 원래는 구경하고 안에서 커피를 마시려고 했는데 안에 손님이 너무 많아서 자리도 없고 커피는 다른 곳에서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바로 1분 거리에 카페 아르리라는 곳에 왔는데 여기도 역시나 사람도 많아요. 근데 여긴 그래도 자리가 있어서 안에서 빵이랑 커피랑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SNS에서 굉장히 핫한 곳이라고 해요. 빵도 되게 맛있다고 그래서 저희는 둘 다 먹을 거고요. 저희가 잠깐 안에 들어갔다 왔는데 사실 밖에서 봤을 때는 안이랑 분위기가 전혀 달라서 좀 엥? 이랬는데 안에는 진짜 좀 <laughs> 외국 같은 분위기로 되게 예쁘더라고요.
엥? 엥?
사진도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럼 빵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현아 씨는 스콘을 고르고, 아, 스콘이 아니라 앙버터. 저는 바나나 시나몬을 골랐고, 이거는 네, 예뻐서 <laughs> 비주얼용.
얘는 예뻐서 골랐어요. <laughs> 아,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바나나.
그러니까.
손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앙버터도 팥이랑 버터가 엄청 많이 들어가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여기 카페 건물이 따로 있고 식당 건물이 따로 있더라고요.
진짜 맛있어. 네, 저희는 시간이 조금 남아서 의정부에 있는 제일시장이라는 곳을 와봤는데요.
여기는 점포가 600개가 넘는 대형 전통시장이라고 해요. 저희 얼른 내려가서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식을 덜 먹고 배를 남겨놓을 걸 그랬어요.
여기도 먹을 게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요. 아니, 반찬 가게가 진짜 많은데 김치가 너무 맛있어 보여요. 완전 활기가 넘쳐서 저까지 좀 기운을 받는 느낌? 너무 신나는데요? 이번 편은 녹양 충전소와 그 주변 맛집과 명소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 편에는 저희 1팀 말고 2팀이 또 충전소행을 준비 중이니까 2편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